얘들 안녕. 날씨가 추워지면 뿌리채소가 맛있어지잖아, 맞지?
그쵸? 달아지죠.
오늘 채소 왕자가 무를 가지고 <laughs> 나타났어. 이 무로 어떤 요리를 할지 간단하게 설명해 줄래?
채 썰어가지고 라페 비스무리하게 만들어서 빵 위에다 올려 먹을 건데, 라페는 보통 생으로 먹는데 약간 그걸 한번 볶아가지고 버무릴 거거든요.
무로 만든 오픈 샌드위치는 나도 처음인 것 같아.
보통은 이제 밑에보다는 위에가 달고 중간이나 밑에 쪽은 약간 좀 알싸한 매운맛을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, 근데 사실 뭐 다 상관없긴 해요. 근데 일단은 껍질을 제거해 줄 거라서 힘이 조금 붙이시면 자른 다음에 하셔도 되고, 저는 그냥 이렇게 한 손 들 수가 있어서 이렇게 채 써는 거는 뭐 기계들도 많고 하니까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, 이게 무섭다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여기는 살이 연하기 때문에 여기가 나가거든요. 이게 무섭다고 천천히 하면 안 돼요. 천천히 하면 안 되고 그냥 흐름상 이렇게 가줘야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겹쳐줘야겠죠. 요즘 뭐 김장철이니까 이런 거 많이 자르시니까. 라페는 올리브오일이나 아니면 레몬즙, whole grain 머스타드, 뭐 꿀 살짝 넣어가지고 뭐 허브 다진 거 이렇게 버무리는 건데, 한번 구운 다음에 소스 만들어서 버무릴 건데, 버무리는 소스도 약간 드레싱보다는 마요네즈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 들기름을 좀 사용을 해가지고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산미를 위해서 머스타드 살짝 넣고 후추. 들기름마다의 향이 다 차이가 있어요. 어떤 건 되게 순하고 어떤 건 되게 센 애들이 있거든요. 그거에 따라서 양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얘는 좀 순한 편이에요. 그래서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약간의 꿀 정도? 향이 없는 약간 자파꿀? 그러니까 이건 그냥 당도 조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정도만 넣어도 돼요. 이제 같이 곁들일 빵. 또 빵을 구울 때는 또 버터가 빠지면 안 되겠죠? 한 스푼 정도. 앞뒤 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줄게요. 되게 빵만 구워도 맛있는 냄새가. 여기다가 소금을 살짝만, 오븐에 살짝만 넣어줄게요. 여기다가 올리브오일만 살짝. 후추랑 소금, 이제 불을 꺼줄게요. 아까 소스 만든 걸 섞어줄 건데 원래 볼에다 해야 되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팬에다가 바로 이렇게 허브 뿌리고, 아까 만들어둔 소스 있죠? 한 스푼씩 약간 하면서 이 정도 양이면 한 두 스푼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섞어볼게요. 이렇게. 여기다 이제 간 좀 보다가
이거 완전 면 같아. 마요네즈가
식감 있게.
아, 그만 먹어요. 이거 <laughs> 레몬 좀 추가하고요.
와, 진짜 딱 맛있어.
통 들깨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먹을 때 약간 씹히면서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, 이렇게 먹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근데 베지위켄드 오시면 이거 드셔보실 수 있어요.
저희가 한남동에 베지위켄드라는 채소 브런치 레스토랑을 하고 있습니다. 오시면 드실 수 있어요. 우와, 이거 정말 신박해. 사람들이 무로 생각을 못할 것 같아.
예쁘게 놓고 먹어야지 또 맛이 좋거든요. 비주얼 괜찮나요? 이거 보고 계시나요? 저희 팬이 계시는데 잘 담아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
이건 진짜 먹어봐야 돼.
들기름만 살짝 뿌려볼까요? 그냥 도마 위에 이렇게 해도 돼요.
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.
지금 빵만 먹었는데? <laughs>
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? 제삿날 먹는 무. <laughs> 무랑 빵 되게 잘 맞네.
이게 무가 되게 담백한데 그 무 구운 맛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들깨 향도 약간 되게 담백한데 밑에 이게 약간 좀 사워도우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산미가 있어요. 같이 먹으면은 시너지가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더 지금 맛있는 것 같아요. 무나물 되기 전 정도의 식감이라고 해야 되나? 무나물 약간 좀 되게 무르잖아요.
맞아. 얘는 아삭아삭해.
근데 그렇다고 생은 아니고 딱 그 중간 정도의 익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지금 보면은 물 안 나오잖아요. 너무 무르게 볶으면은 물이 막 나오니까 또 안 좋을 것 같고,
와. 와, 나는 상상도 못했어. 이렇게 무랑 빵을 같이 먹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.
저도 보통 하면은 뭐 무 졸이거나 뭐 무국을 끓이거나 뭇국을 끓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무생채 이렇게 하는데, 그러니까 양식적으로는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이 많이 없거든요.
근데 나는 얘 그냥 빵 없이 얘 무만 먹으라 해도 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어. 와인 안주로. 와, 이거 베지 위켄드 꼭 먹으러 와, 알았지? <laughs> 오늘의 메뉴가 마음에 들었다면 댓글, 알람 설정 부탁해.
좋아요, 구독.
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만들어봐, 알았지? 안녕.